아, 사원소의 구슬에 저 사밖에 없는데. 그래요, 민돌이는 사원 세, 네 개의 원소를 모두 모아 궁, 궁의 균형을 되찾았다. 끝. 끝? 아니요, 그럴 리가요. 전 다만 액션을 원해요. 액션을 원하는 나, 아까 무너지는 거 아니야? 무너지는 거 아니야? 죽는 건가? 오. 어, 열리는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 오! 용사가 된다. 진짜 용사다, 이건. 찐 용사가 된다. 아니, 찐 용사다. 겁나 세 보인다. 아니, 누워있다. 아니, 이래 용사지. 내 이래서 뭐 어쩌라고. 어우, 나 타고만. 용아. 아니, 넌 탈 것이다. 가자. 아니, 핵이 떨어졌는데? 야, 고맙다, 야. 자, 한편 을 끝장냈다. 아니, 영국까지 갈 수 있는 거 맞냐고, 이거. 점프력도 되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알겠다, 야. 왜 두 칸, 두 칸인지. 내 점프력이 두 칸이구나. 야, 못 가잖아. 여기로 가라고? 위로 가라고?
내 집 부셔버려. 내 집도 부셔버림. 거... 내 집도 부셔버리고 왕국을 부셔버려. 죽어! 죽어! 다 죽어라. 죽어! 느아니! 으아. 꿀어라. 동쪽의 어둠 속으로. 왜 나야? 어쩌라고. 나는 여기가 아니구나. 못 갈 곳은 그냥 막아버려. 아, 여기, 여기도 뭐야. 와본 적이 없다. 뜨뜻하고만. 처음 와보는데, 여기? 야, 용산에서 처음 온다, 여기를. 하원소를 바친다! 딱! 딱! 다 덤벼라. 하! 미니언 따위가 날 이길 수 있나? 아니! 어둠의 놀이라니! 아니! 보스전이라니! 죽어라! 아! 하하하, 난 피가 달지 않는다. 아하하, 너, 난 피가 달지 않는다. 잠깐만, 피해줘야겠다. 아! 뻥! 피해주고. 뻥! 언제 점프하겠죠? 뻥! 아하하, 넌 피가 회복이 안 되는구나. 죽어라! 아! 늦었다! 죽어라! 죽어라. 쾅. 아니, 괴랄해지는구나. 하지만 나는 피가 달지 않는단다. 아니, 아니, 너무 빠르다. 아니, 너무 빠르다. 피해, 또 피해고. 죽어라. 아니, 안 맞아요. 하하, 너 곧 죽을 거다.
하하하, 피가 일밖에 안 남았구나. 마지막이다! 해치웠나? 이 페이지? 오이, 돌이다. 알았다. 저 돌을 가지고 그 힘을 흡수하고 내가 마왕 되나? 내가 어둠의 군주가 되는 거야? I'm 어둠의 군주. 예. 어, 영자역학이다. 영자역학 겁나 빠르게 돌아. 아니, 느아니 어둠의 군주가 되었다. 어둠의 군주다 나는. 하하, 얘들아, 내가 왔다. 내가 왔도다. 아니, 여기랑 이어진다고? 죽어라. 핑. 죽어라! 하하하. 다 죽어버려라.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여긴 뭐지? 아, 잠깐만, 내려간다. 여기는 뭔지 확인 좀 하자. 아무것도 아니었고. 점프. 안 돼! 오, 넘어갔다. 죽어! 다 부서져라. 부서져라. 으아. 으아. 아니, 피아노를 치다니. 그래서 갑자기 충동을 느꼈다. 앉아서 전설적으로 연주했다. 이건 들어야 된다. 잘 치는데?
공주. 난장판에 된 걸 치우기 위해 공주 죽었어! 공주가 난장판이 된 것을 내가 했던 거에 따라 달라지는 건가 이거? 닭. 닭은 그의 둥지로 돌아가, 둥지에 돌아갔다. 그리고 그의 세계 정복 계획을 계속 진행했다. 아니 세계, 아니 얘 흑막이었어? 겁나 세 보이는군. 아니 눈이 빨개졌어. 레이저가 나갈 것 같아. 미니언들. 미니언들은 용의 보물을 훔친 뒤 김치를 사느라 몽땅 탕진해버렸다. 아니! 얼마나 많이 산 거냐고 대체. 쟤 얼마나 많이 샀길래 김치, 김치, 김치 때문에 사는 놈들이구만 그냥. 어둠의 군주도 김치만 주면 되겠는데 그냥. 왕국은 망했고. 돌멩이, 돌멩이를 죽였는데 용은 영원히 블라인드 데이트를 성공하지 못했다. 용은 죽었어. 죽었으니까. 개발진. 개발진은 천국에서 <laughs> 아니 근 천국에서 고어 게임을 왜 만드는데? 그래, 너희들은 천국에 있을 것이 아니라니까. 천국에서도 게임을 만들고 있잖아. 그냥 지옥 가서 게임을 만들어. 뭔가 격비가 거의 멸망했다고? 끝났는데? 죽었는데? 고양이가 흑막입니다. 이거는 혼자 남았잖아. 혼자 남았는데 혼자서 죽잖아 저거. 한 명 죽었는데 저거. 그러면 새로운 영웅들이 계속해서 어둠의 군주에 도전하게 될 것이고 평화를 되찾게 될 것인가? 아니 쟤네들도 영웅이, 영웅이 되는, 평화를 되찾는 게 아니라 얘네들도 이제 백 개 엔딩을 본 다음에 어둠의 군주가 됩니다.
아, 재밌네. 그리고 그것이 리벤처. 평범한 마을 사람이 무수한 위험과 운명을 견뎌내고 모든 인류의 통치자 및 훌륭한 피아노 연주자인 암흑의 군주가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끝! 끝인가? 음, 소리 좀. 민돌이는 암흑의 군주가 되었고 살던 집은 버려졌습니다. 아, 이제 저기 들어가 볼 수 있겠다.